그러면 다음은 에, 추모시를 낭송하는 순서가 되겠는데요. 선생님의 그 추모의 정을 시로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. 이 시를 시 낭송 전문가이신 이혜정 명인이 낭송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석암 선생을 기리며 사군자 여백처럼 고고한 인품으로 묵향에 취하신 듯 유유히 보낸 한 생, 한 폭의 동양화처럼 살다 가신 스승이여. 오원절구 칠원율식 박학다식 풀어내어 만인의 인격을 그리시던 그 필력, 지혜의 깊은 샘물은 헤아릴 수 없나이다. 오음의 유려함과 율려의 음양배합, 두 선으로 집약시킨 위대한 선율악보, 평생을 각골 연마로 이룩한 공적이여. 형형한 눈빛으로 통찰한 세상 진리, 전납법 네 갈래로 이치를 담아내어 후학의 가슴 속에다 심어주신 스승이여. 머리맡 백악지장 거문고의 깊은 가락, 아정한 시조 음률 풍류로 엮어내신 생전의 단아한 모습이 다시금 그립습니다.